成都大熊猫基地景观组招游客刻画. 아이고. 근데 이게 정말 이렇게까지 올라올 기사인가? 아, 이게 이렇게까지 이게 이슈화가 될 기사인가 이거? 그러니까 이게 어, 청두, 중국의 사천 청두에 있는 그 흉마오 기지에 거기 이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는데 어, 대나무 숲에 이 대나무 위에 누가 이렇게 글자를 새겼다네요. 이게 전체 기사의 칠 위라고? 아무튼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어, 자연, 자연이 파괴된 거죠. 자연이 파괴된 거니까 어, 이거는 뭐 아니다. 누가 이런 거를 낙서를 했냐. 뭐 이런, 이런 기사겠지, 그지? 댓글로는 와, 이건 뭐 누구냐. 이거, 이건 너무 진짜 어, 인성 문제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게 되게 기사화가 됐네요. 문명적으로 행동하자. 어? 여러분들 이러지 맙시다. 뭐 약간 이런 기사예요. 당연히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보호구역일 텐데. 근데 여기 보니까 뭐 자기 이름 쓰고 어, 여기 왔다 갔다 이런 거 있잖아. 자기 이름이랑 여자친구 이름 써가지고 뭐 중간에 하트 이런 거 하고. 자, 그 다음 화제성 기사 보시죠. 예. 이건 뭐야? 아, 迷惑行动，大爷坐轮椅横穿马路翻护栏费解。近日，江苏包容一位坐着轮椅的老人翻越护栏，横穿马路。尽管行动不便，攀爬吃力，老人依然坚持翻过护栏。整个过程持续了近五分钟，而距离此处最近的이건 뭐야 이거? 이게 지금 칠 위 화제거리에 올라와 있는데 잠, 자, 잠깐 봅시다. 뭐지 이거? 휠체어 무단횡단인가?
啊，他呢先从对向到了我们中间护栏的位置，当发现这个车辆比较多的时候，啊，他又折返回到了这个路边。
저 할아버지 뭐 하는 거지? 저 할아버지 계속 저기서 지금 저러고 있다는데?
啊，到了护栏以后，下啊，下来以后啊，落地，然后呢，轮椅车啊，尝试了一下，又翻过来，
왔다 갔다 계속 했대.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지 지금? 와, 이거 뭐 하는 거죠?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거?
然后人跨
<laughs> 잠깐만, 이 할아버지 이 정도로 움직일 수 있어? 할아버지인가? 할아버지도 아닌 것 같아.
护栏的
아니, 이 정도로 움직일 수 있으면 휠체어를 왜 타지?
是吧？
뭐 他又折回了马路，그러니까 在路边等了约两分钟后，车流车流稍小，这名老人再次来到护栏边。 그러니까 한 이 분 뒤에 차가 또 다니는 게 적어지니 다시 또 이 난간 옆으로 다시 왔다 갔다 했다 뭐 이런 거죠. 이거를 계속 지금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어, 이십 위엔의 벌금을 때렸다고 합니다. 와, 이거 영상 많이 떴네. 이게 되게 화제가 됐나봐. 근데 진짜 여기 다 적혀놓은 게 迷惑行为,迷惑行为 이게 무슨 말이냐? 왜 그랬을까? 이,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이해 안 됩니다. 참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랬을까? 희한한 아저씨네. 팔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핫이슈 팔 위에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핫이슈 구 위. 아, 핫이슈 구 위. 이게 또, 또 핫이슈 구 위. 아, 오랜만에 우리 또 주성치. 아, 우리 또 주성치님 보는데, 周星驰方否认拖欠巨额债务. 주성치 쪽은 부인하고 있다. 큰 빚을 진 거에 대해. 주성치 무슨 또, 어, 주성치 비투 논란 올라왔나? 주성치 무슨 뭐 빚, 뭐, 빚 얘긴데? 很久前网络上就传周星驰对赌失失败，对赌失败赔了很多钱，还说周星驰已经负债。众所周知，周星驰是喜剧之王，是无厘头幽默搞笑第一人，也是非常伟大的影帝，也是国家一级演员，出演过诸多经典影视作品，也导演过很多高票房的电影。做啊、呃，周星驰就是一年一影帝，百年周星驰，我们称他为星爷。近日由于谣言越来越多，目前周星驰已经托付给律师，希望大家不要传谣。受周星驰先生委托发表以下声明，再次重申，新闻媒体虽有言论自由，但受法律约束，应以尊重事实为前提，客观报道为准则。诚望各大媒体及公众谨慎发言，理性传播信息，共同呵护健康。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지금 얼마 전에 어 뭐야, 주성치랑 장백지 다시 손 잡은 거야? 喜剧之喜剧之王 이거 또 나온다고? 대박. 어, 이거 주성치 집이라는데요. 이 주성치 홍, 홍콩에 있는 집이래. 아, 진짜 나도 이런 데 한번 살고 싶다. 와. 근데 주성치가 어 도박을 해가지고, 아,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떴나 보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얼마 전에 이런 기사가 났나 봐요. 주성치가 도박을 해가지고 돈을 다 잃었고 심지어 지금 빚까지 지는 상태다. 그 변호사한테 위임을 하여 변호사한테 어 변호사가 지금 그런 건 사실이 아니다. 주성치는 뭐 빚진 게 없다라고 어 지금 어 얘기를 했나 봐. 봐봐, 주성치가 지금 만들고 있는 작품이, 야, 이거 진짜 이거 언제 언제 해? 아, 이미 했어 이 영화? 근데 이 영화 왜 그렇게 소리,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지? 아, 이거 신시지주왕 이거 실패했구나. 와, 나 이거 보고 싶었는데.
아무튼 주성치도 보면 되게 젊게 살아. 연애도 굉장히 뭐 자유롭게 하고, 어, 얼마 전에 뭐 주성치 뭐 영화가 잘 안 됐나 봐요. 어, 영화도 잘 안 되고 해가지고 뭐 도박도 해가지고 빚을 졌다 뭐 이런 이야 기사가 있었나 봐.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지금 인터넷에 많이 돌고 있는데 주성치 측에서는 아, 나는 지금 빚지지 않았다라고 지금 발표를 했나 보네요. 근데 와, 여기 지금 이천십구 년에 장백지랑 다시 한번 손잡고 신희극지왕을 만들었나 봐. 야, 이거 보고 싶은데. 아, 주성치의 작품이 실패하기도 쉽지가 않은데. 와, 있네 진짜. 시월 대개봉? 작년에 대, 대, 개봉을 했네? 야, 나 이거 왜 개봉한지도 몰랐지 왜? 야, 개봉한지도 몰랐어. 안 그래요 여러분? 대륙님은 자막 없이 봐도 되니 더 좋겠네요 라고 하신데 아니에요. 저 주성치 영화 볼 때 광동화 버전은 저도 자막을 봐야 됩니다. 근데 뭐 한국어 자막이든 중국어 자막이든 그건 상관없죠. 하지만 이제 어 중국의 표준으로 한 영화도 있거든요. 그런 영화 볼 때는 그냥 자막 없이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십이 핫이슈, 이거는 뭐야 이거? 여자가 술 마신 뒤에 차를 탔는데 남자 기사한테 성희롱을 했다고 합니다. 目前云南昆明一位网约司机遇到了一个尴尬事情，在同伴时手毛手毛脚，做出个令人的动作，还提出给他一百块。 <laughs> 이게 뭐냐면 이제 중국의 우버 같은 거예요. 예, 중국의 우버 같은 그런 이제 기사가 누구를 이렇게 데려다 줬는데 어떤 여자가 술 취해가지고 차를 탔는데 막 이렇게 막, 막 찝쩍거리면서 심지어 돈까지 준다 그랬대. 그 기사왈, 예, 여자가 어, 배랑 가슴을 만졌대요. 남자 기사왈. 그러면서 밑에 댓글. 男孩出门在外一定要保护好自己，不要穿得太少，更不能赤膊什么的，也不能穿得太帅。最重要的是千万要坐怀不乱，小心是仙人跳。还有晚上超过八点就不要出门了，太晚还出去出事那就是活该。 자, 이게 베스트 댓글인데 베스트 댓글이 이렇게 적혀 있네요. 남자가 나갈 때는 어, 집 밖에 나갈 때는 꼭 조심해야 돼. 자기 자신을 잘 보호해야 돼. 옷을 너무 적게 입지 말고, 그리고 너무 노출은 하지 마. 그리고 너무 멋있게도 입지 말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꼭, 어, 꼭 이렇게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 그리고 밤 여덟 시가 어, 넘어가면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아. 라고 베스트 댓글이 나와 있네요. 이게 오늘 거기에 핫 이슈였고, 잠깐만. 아, 이 사이트에 동영상 뉴스가 재밌는 게 되게 많이 올라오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입술 안에 지금 노랗게 곪아 올라가지고 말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좀 이렇게 중국의 어, 핫 이슈 뉴스, 에, 오랜만에 차이나 뉴스, 어, 실시간 핫 이슈 읽어주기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하니까 저 되게 약간 좀 어색한데 뭐 요런 컨텐츠도 이후로 계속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계속 진행해 나갈 거니 여러분들 많이 또 이렇게 기대해 주세요. 제가 또 더 재미있는 기사들, 황당한 기사들. 왜냐하면 옛날에, 옛날에 이게, 이게 이, 이 컨텐츠의 포인트가 그거였어요. 중국에는 굉장히 황당한, 말도 안 되는 그런 기사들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하면 땅덩어리가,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정말 신기한 사건 사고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기인부터 해가지고 무슨 뭐 귀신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뭐 별의별 이야기가 다 생겨. 그런 재밌는 기사들 제가 많이 캡처해 올 테니, 예, 이후로도 이런 차이나 뉴스 컨텐츠 많이 이렇게 기대해 주세요. 예? 오케이?